뭐 하십니까?
미역국 만듭니다.
미역국이요?
네.
미역국 많이 만들어 봤어요?
아니요. 작년에 미나 생일 때 한번 만들고 처음이네요. 지금 미역국을 왜 만드냐면요.
네.
내일은 미나 생일이거든요.
<laughs> 미역국, 어떤 미역국인데요?
전복이 들어간 전복 미역국을 만들려고 하는데요.
오.
전복이 어떻게 좀 잘 될란지 잘 모르겠네요.
<laughs>
<laughs>
많이 해보신 솜씨 같은데?
두 번째입니다.
<laughs>
<laughs>
많이 힘들어 보이는데.
손이 잘릴까봐 무서워요.
아내 미역국 끓이기 참 힘드네요.
그래도 해야지요. 아내, 와이프 미역국을 그럼 누가 끓여주나요? 사랑 안녕. 우리가 결혼하고 만 두 번째 생일인데 오빠가 본의 아니게 대구에 혼자 결혼식 갔다 와서 많이 챙겨주지 못해서 미안해. 지금 미나가 오고 있지만 어, 덕진 공용 버스터미널로 오빠가 잘못 알려줘서 지금 거기서 다시 또 오고 있고 미나는 좀 화가 나 있겠지만 오빠는 이렇게 기분 좋게 미나한테 메시지를 남기고 있네. 미안해. 저녁 재밌게 그 놀고 같이 즐거운 시간 보내자. 스테이크 맛있게 해줄게. 그리고 오빠가 미나를 위해서 선물도 챙겨가니까 좀 이따가 줄게. 생일이지만 오빠가 다시 한번 많이 못 챙겨줘서 미안하고 많이 많이 사랑해. 너다?
아, 하나, 둘, 셋, 넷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미나의 와이프의 생일 축하합니다.
우리 가족 건강하게 해주세요.
사랑해.
Love you.
조심, 조심.